건강보험심사평가원 심평원이죠. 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한 모당 모발 이식술 가격은 지역별로 큰 차이를 보였다. 뭐 물론 모발 이식은 건강보험이 적용되지는 않는다 했고, 가장 비싼 건 광주광역시, 평균 모발이식 비용이 21,000원이고 인천은 1,400원? 한 모당 가격이 1,400원, 광주의 15분의 1 수준이었다. 인천 외 수도권의 한 모당 평균 모발이식 가격은 서울이 4,223원, 경기가 3,667원이었다 했네요. 또 다른 광역시를 보면 대구는 8,380원, 부산은 5,443원, 대전은 1,800원 수준이었다 했는데 2,000모 이상을 심을 때는 서울이 685만 3,857원 전국에서 가장 비쌌고, 부산은 678만 원, 광주는 649만 원, 인천은 620만 원, 평균 시세 가격이 600만 원을 넘겼다. 2,000모 이상 평균 이식 비용이 가장 싼 곳은 세종시로 213만 원. 이건 조금 이상한 기사인데요. 보니까 한 모당 가격을 조금 한 개만 했을 때 아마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의미가 별로 없잖아요. 우리가 10모, 20모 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이게 뭐 10모 하면은 광주광역시에서는 2만 원이니까 20만 원이 된 거. 뭔 의미가 있어. 이게 보통은 2,000모, 3,000모, 4,000모 이런 정도로 하는데. 근데 이게 사실 모발이식 비용이 수술 방법, 그 다음에 모발이식 양에 따라도 되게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딱 뭐라고 얘기하기가 되게 어려운 수술이라, 한 모를 했을 때 얼마로 낸 병원도 있고 이걸 뭐 3,000모로 환산했을 때 비절개일 때 절개일 때 했기 때문에 이게 뭐 저는 의미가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쌍꺼풀 수술처럼 이것도 비보험에 대한 급여가 적용되지 않는 수술이기 때문에 미용 수술이죠. 그거는 이건 의미가 없지. 왜냐면